초고속 클럭 RGB 감성 풀장착 알리발 DDR5 특가. 성능의 한계를 뛰어넘는 고속 메모리 JUHOR 데스크탑 메모리 RGB DDR5 십육 기가바이트 육천 메가헤르츠를 만나보세요. 다양한 플랫폼에서 최상의 성능을 발휘하지 못해 고민이셨던 분들 이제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제품은 인텔과 AMD 모두에 최적화된 하이엔드 메모리로 여러분의 시스템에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XMP 삼 점 영 overclock 기능으로 한층 더 강력하고 빠른 성능을 체감할 수 있으며 호환성 문제로 인한 번거로움은 잊어버리세요. 많은 사용자들이 그 차이를 직접 느끼고 있으며 다양한 시스템 환경에서 문제없이 안정적인 작업이 가능하여 큰 만족을 얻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JUHOR 메모리로 업그레이드하여 그 차이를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 최고의 성능을 누리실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고주파 안정성의 끝판왕 JUHOR 메모리 램 RGB DDR5 십육 기가바이트 육천 메가헤르츠 데스크탑 DIMM을 소개합니다. 당신의 시스템이 고주파 램 사용 중에 시스템 다운이나 성능 저하로 인해 불안하신가요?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이 제품은 인텔과 AMD 플랫폼 어디서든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특히 AMD AMO 플랫폼에서도 믿을 수 있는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육천 메가헤르츠의 고주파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고 XMP 삼 점 영 overclock 지원으로 더 높은 성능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용산전자상가 매장에서 지금 만나실 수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무료 배송 혜택으로 직접 체험해 보십시오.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해본 고객들은 빠른 배송과 뛰어난 가성비를 높이 평가하며 추가 설정 없이도 기본 성능에 충분히 만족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한 차원 높은 성능을 경험해 보세요. 초고속 성능과 화려한 조명의 완벽한 조화를 원하신다면 주목해주세요. 게임 중 속도가 느려져서 답답했나요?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Kingbank DDR5 메모리로 업그레이드하세요. 최대 육천사백 megatransfer per second의 놀라운 속도로 게임 중에도 속도가 줄어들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gaming 경험을 한층 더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이수스 엠에스아이 기가바이트 마더보드와의 ARGB 조명 동기화로 눈부신 시각적 효과까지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설치도 간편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메인보드에 장착 후 엑스포 설정만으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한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업그레이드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Kingbank DDR5 메모리로 최고의 성능과 눈부신 비주얼을 경험해보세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